속도 조금 낼게요, 선생님. 자, 다음처럼 Alt 스페이스바 누르시면은 챗GPT 열리고요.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 더하기 눌러서 파일 업로드 클릭합니다. 사진 챗GPT를 이용해서 바꾸고 싶은 사진을 클릭을 하고 열기를 눌러줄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다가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지브리풍의 그림으로 바꿔줘. 아니면 픽사풍, 아니면 뭐 디즈니풍, 각 그림마다 애니메이션 회사마다 조금씩 그림풍이 다르잖아요. 그런 식으로 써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눌러주면 다음처럼 이미지를 바꾸기 시작을 해요.
제가 지금 흐름을 그냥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처럼 이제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제 요 사진으로 기준으로 해서, 자, 아까 만들어 놓은 사진이고요. 요 사진을 이제 마우스 우클릭, 이미지를 저장 눌러줄게요. 이미지 복사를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미지 복사를 하면 파일체로 저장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파일을 좀 남겨놓고 싶다면 다른 이미지 저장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지 복사는 컴퓨터를 껐다 키면 없어져요, 선생님.
아, 저장을
그러니까 꼭 이미지 저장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다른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시면 다음처럼 창이 뜨고요. 왼쪽에 USB 드라이브 찾아서 클릭, 아래쪽에 파일 이름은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꿔줍니다.
이번에
세천동 지브리 스타일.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그리고 같은 그림인데 요거는 제가 픽사로 바꿔달라고.
이건 아니다. <laughs> 이상해.
이거는 픽사풍의 그림으로 생성을 한 아이예요.
선생님 키가 더 크냐?
자, 다음처럼 그림을 다 저장을 했다. 그러면 픽사는 X 눌러서 꺼주고 아까 카카오톡 로그인 해놨잖아요. 카카오톡을 열어주신 뒤에 여기 왼쪽에 친구, 오른쪽에 보면 본인 프로필 나올 거예요. 이 본인 프로필 글자에다 대고 더블 클릭하시면 다음처럼 창이 열리게 됩니다. 자, 아래쪽에 하단 쪽에 보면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파일 전송 클릭하고요. 왼쪽에 USB 드라이브 클릭, 오른쪽에 아까 저장했던 사진을 클릭을 해주고 열기를 눌러주시면 한 개 전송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 개 더.
그러면 카톡에 보냈기 때문에 지금 PC에도 있지만 선생님들 핸드폰에도 지금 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사진 온 거는 꼭 터치를 하신 뒤에 갤러리로 저장을 해주셔야 나중에도 핸드폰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네.
네.